배우 차화연이 딸인 차재이가 비디오스타에서 미국 명문대를 조기 졸업할 수 있었던 원동력은 엄마라고 밝혔다. 차재이는 23일 방송된 MBC 에브리원 예능 프로그램 비디오스타에 출연해 미국 명문대를 3년 반 만에 졸업했다는 점에 대해 공부에 소질이 있거나 한 건 아니었다고 말했다. 그는 어머니가 혼자 학비를 대고 계셨다. 링고를 맞아가면서 드라마를 3에서 4개씩 촬영해 학비를 대셨다며 딸로서 해드릴 수 있는 게 빨리 끝내는 것뿐이었다. 능력치보다 노력을 많이 했던 것 같다고 설명했다. MC 박나래가 어머니가 이런 이유를 알고 계시냐고 묻자 차재이는 알고 계시는데 그다지 고마워하지 않는다. 비쌌다고 말해 웃음을 유발했다. 2014년 TVN 드라마 마이 시크릿 호텔로 데뷔한 차재이는 뉴욕 대학교 TC예술대학에서 연기를 전공했다. 지난해 TVN 예능 프로그램 뇌섹시대 문제적 남자에 출연해 4개 국어를 구사할 수 있고 미국 대입시험 SAT 수학 만점을 받았다고 말해 놀라움을 안겼다.